안녕하세요. 빠빠의 이상화입니다. 오늘은 제가 초콜렛 스노우볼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집에서도 간단히 만드셔서 이제 선물용으로도 좋고요. 가게에서 만들어서 판매용으로도 좋아요. 만드는 것도 간단하고 또 대량 생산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만들어서 예쁜 포장지에 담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버터는 실온 상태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거를 기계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저속으로 풀어볼게요. 슈가 파우더를 넣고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기계를 이용해서 많이 휘핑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에 너무 많은 기포가 포집이 되면 쿠키가 동그란 모양으로 구워져야 되는 쿠키가 이렇게 퍼지면서 구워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저속으로 가볍게 섞일 때까지, 버터가 완벽하게 풀릴 때까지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헤이즐넛 파우더를 넣고 주걱으로 섞어보도록 할게요. 헤이즐넛 파우더가 다 섞이면 나머지 파우더를 채쳐서 다 넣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전분이 들어가 있는 이유는요. 동그랗게 모양을 잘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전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바삭하게 구워지기도 하고요. 한 번에 다 넣고 주걱으로 섞어보도록 할게요. 이 반죽 자체가 워낙 수분이 거의 없는 반죽이기 때문에 주걱으로 섞다가 조금 섞기가 어려우시면은 장갑을 끼시고 손으로 섞어주셔도 괜찮아요. 완벽하게만 섞을게요. 자, 이렇게 완벽하게 섞이면 되고요. 얘를 바로 분할을 해보도록 할게요. 밑에는 데프론 시트가 아니라 타공 매트를 깔아주시는 게 좋아요. 조금씩 떼서 동글동글하게 뭉쳐서 올려주시면 돼요. 사이즈는 원하시는 대로 정하시면 돼요. 일정하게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몇 번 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일정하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냉장고에서 삼십 분 정도 보관해 주시고요. 백육십 도에 십사 분 정도 구워보도록 할게요. 지금 쿠키가 완전히 구워져서 식혀진 상태고요. 모양이 이제 부풀거나 퍼지지 않고 거의 그대로 구워졌어요. 근데 이거는 휴지도 잘 식혀주셔야 되고 버터랑 슈가파우더, 그다음에 가루재료 섞을 때 너무 많이 기포 포집하지 않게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이제 통에다 담아놓고 사용을 하는데 하이슈가코트예요. <laughs> 하이슈가코트라고 아마 되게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 그 도넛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입안에서 차갑게 녹는 슈가 있죠. 그거예요. 그거를 주변에 한번 묻혀보도록 할게요. 하이슈가코트 아니면 코코넛 같은 거 묻히셔도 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짠! 이렇게 다 완성이 됐고요. 얘를 제가 포장하는 것까지 좀 보여드릴게요. 쿠키 포장지가 아니라 오늘은 이런 통에다가 담아볼 거예요. 요거 구입처는 제가 링크 따로 걸어 놓을게요. 그 안에다가 그 식품용 실리카겔 하나 넣어주시고요. 넣어볼게요. 그냥 차곡차곡 쌓아주시면 돼요. 너무 위에까지 올리시면은 이제 뚜껑 닫을 때 무너질 수 있으니까 조금 위에 여유 주시고요. 자, 뚜껑을 닫아주세요. 네, 꽉 닫아야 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닫아주시고 요게 요거까지 같이 와요. 약간 손잡이로 사용할 수 있는 이것도 해주시고 어, 벌써 귀엽죠? 여기다가 그냥 이제 로고 박힌 스티커 붙여주셔도 되고요. 없으시다면 그냥 요런 좀 아무 스티커 좀 귀여운 거 귀여운 스티커를 약간 좀 여기저기 예쁘게 붙여볼게요. 자, 됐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운 쿠키 세트가 완성이 됐어요. 또 이렇게 일반 쿠키 봉투가 아니라 이런 통에다 담아보니까 조금 색다른 또 포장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판매하시면은 선물용으로도 하시기 좋아서 인기 굉장히 많을 거예요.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제가 이거 만들어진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정말 입에서 살살 녹아요. <laughs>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사블레 반죽이잖아요. 최대한 기포 포집을 많이 안 하셔야지 이런 아주 가벼운 식감을 만드실 수 있고요. 굽기 전에 냉장고에서 삼십 분 정도 휴지해서 모양이 일정하게 구워지도록 해주세요.
저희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거 아주 아주 쉬우면서도 굉장히 제품성이 좋기 때문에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